반야심경 1편 서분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 다시입니다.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하실 때 이 문장은 반야심경의 문을 여는 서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 인연이 되십니다. 관자재보살, 세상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지닌 자, 관세음보살과 동일한 존재로 해석되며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듣고 헤아리는 자비의 화신입니다. 이 보살께서 행심, 즉 마음 깊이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신다는 것은 삶의 모든 괴로움의 본질을 통찰하신다는 뜻입니다. 반야바라밀다, 지혜의 완성이라는 뜻입니다. 반야는 모든 분별을 넘어선 통찰, 바라밀다는 피안에 도달하는 수행. 결국 이 문장은 지혜로서 생사와 고통을 넘는 수행이 지금 이 순간에도 실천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은 늘 현재형입니다. 과거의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는 진리입니다. 수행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. 관자재 보살도 마음을 닦는 과정을 거치셨습니다. 그 마음 닦음의 길이 바로 반야바라밀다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지혜는 공에서 피어난다. 열반경에서 전하는 부처님 말씀입니다. 관자재 보살이 이 공을 실천으로 옮기셨기에 우리는 그 자비의 길을 따라 우리 또한 고통을 내려놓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반야심경의 첫 문장은 자비와 지혜의 문을 동시에 엽니다. 그 문 안으로 이제 우리도 함께 걸어가려 합니다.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충만한 삶을 살겠다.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겠다. 고맙노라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 인연이 되십니다.